먼저 시작하기 전에 찬송가 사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일 절만 하겠습니다.
새 찬송가요? 옛날 찬송가?
없어요?
아, 새 찬송가요? 옛날 찬송가?
옛날 찬송가죠. 네.
우리 새 찬송가.
아, 그랬어요? 그러면 뭐 다 아는, 이게 가사를 알 테니까.
아니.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여기에 보면은 그, 그 작곡은 한 사람은 그냥 Traditional American Melody에다가 그 존 뉴턴이, 영국 사람이었던 존 뉴턴이 에, 작사한, 자기가 찬송, 시를 쓴 거죠. 시를 쓴 것을 이제 여기다 얹혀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이 뭐 존 뉴턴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예, 그는 그 배운 것이 그 없어서 이렇게 인생을 방황하다가 이제 어떻게 해서 가지고 그 노예선을 타게 됐고, 나중에는 노예선 그 선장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프리카 그 그쪽 그 지방에서 그 사냥꾼들이, 노예 사냥꾼들이 사냥을 한 것을 받아서 이제 아메리카 그 신대륙으로 그 날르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이 존 뉴턴은 그 여러분이 다 아시는 요한 웨슬리하고 같은 동시대에 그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그가 그 어느 날 그 폭풍우를 만나서 다 죽게 생겼을 때 그 마음에 아, 하나님이 계셨더라면 나를 살려줄 수도 있을 텐데, 이런 마음을 하면서 그가 이제 하나님께 대해서 그 죽음과 직면했을 때 그, 그 하나님을 이제 찾기 시작했고, 그 후로 이제 그 노예선을 내려와서 이제 한두, 뭐 바로 내려온 건 아니고 한동안 이제 하다가 나중에 이제 공부도 하고 그래서 목사가 되고, 이제 그러면서 그에게 잠재되었던 여러 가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글도 쓰게 되고, 이렇게 찬송도, 찬송, 우리는 이제 찬송이라지만 그냥 시가 되는 거죠. 그 시를 쓰-, 쓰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우리 이제 찬송가로 입혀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찬송가에도 지금 그 존 뉴턴이 했던 게 세 곡이 나오고 있, 세 곡이 나와요. 그래서 팔십일 절에, 팔십일 장에 보면은 그 주가 귀하신 주의 이름은 이것도 있고, 이백사십오 장에 우리가 시온성과 같은 교회, 이것이 여러분이 이렇게 보면은 그 앞에 작사가가 제이 뉴턴, 존 뉴턴하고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이렇게 말하고 하는 것은 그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그 이걸 영어, 우리가 이제 뉴질랜드 거는 잘 거기서 보니까 그 영어 그 성경을, 그 영어 이 찬송 가사를 보게 됐어요. 한번 여러분이 다 같이 그 다음 검색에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Amazing Grace는 영어로 치시고 그다음에 번역을 이렇게 치시면은 그 이제 그 가사와 한국말 그 번역된 게 나옵니다. 한번 해보세요. 다 같이. 다음 검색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번역을 딱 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여기서 영어 가사와 사람들이 번역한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거기 그 찾으, 찾으 나오면은 어메이징 그레이스 무슨 글인가요? 한글로 번역하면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에 그 했던 그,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거기를 보면은 그걸 이제 클릭을 하면 그 영어 가사하고 한국말로 번역한 게 나와요. <clears throat> 아, 거기 보면은 그 팁이라고 있고 어메이징 그레이스 무슨 글인가요? 한글로 번역. 어메이징 그레이스 주님의 놀라우신 은총. 이게 그 노래 가사하고는 이게 다릅니다. 원래 직역 비슷하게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여기 보면 이제 한글로 해석한 게 나와요. 주님의 놀라우신 은총, 이 얼마나 따뜻하고 감미로운 음성인가요? 그 은총이 저와 같이 비참한 인생을 구원했습니다. 구원했답니다. 저는 한때 길을 잃고 방황했으나 이젠 올바른 길을 발견했습니다. 한때는 눈이 먼 존재였지만 이제는 광명을 볼 수 있습니다. 아, 특별히 맨 마지막 구절 Was blind, but now I see는 이거 누가 한 말인 줄 아세요? 처음으로 한 말이?
응. 그 예수님
네?
그, 어, 그,
아, 참, 소경.
소경이 한 말이에요.
응, 어, 어, 소경, 응,
실로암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진흙으로 일, 이, 이기시고 실로암으로 가라 그랬을 때 그가 이제 돌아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 놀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야, 너 왜 그러느냐, 뭐냐. 그래가지고 나중에 유대인들이 붙잡아다가 누가 이렇게 했느냐 그러니까 하도 다구치니까 이제 마지막에 한 말이 나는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나 확실한 것은, 지금 아는 것은
맞아. 응,
I was blind. 나는 지금 그 눈이 멀고 맹인이었으나 but now I see. 나 이렇게 말하는 것, 이거, 이, 이것밖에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것을 요 가사를 이제 그가 인용한 겁니다. 근데 그 앞에 그 가사에 보면은 이 우리말 해석이 문법적으로 하나 틀린 게 있어요. 한번 여러분이 일 분 동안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그 이 가사하고 그 우리말 가사하고 영어 가사하고 문법적으로 grammatical 이게 틀린 게 있어요.
음,
한번 여러분이 어떤 건지 한번 그 한번 해보세요. 그 놀라우신 은혜, 그 소리가 얼마나 그 감미로운가요? 그 은혜가 나와 같이 사람을 구원했답니다. 한때 길을 잃었으나 이제 지금 주님은 나를 그치, 그, 그 올바른 길을 발견했습니다. 뭐 이렇게. 한때는 눈이 먼 존재였으나 이제는 광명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면은 그 중고등학교 때 배운, 여기 학교 다닐 때, 여기서는 뉴질랜드에서는 안 배우지만은 배운 게 있어요. 뭐, 뭐가 배웠냐면은 수동태, 능동태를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동태는 쉽게 말해서 그 주어가 그 동작을 행하는 것이고, 수동태는 뭐라고 그래요? 수, 숫자가 받을 숫자잖아요. 동은 그 받을, 이렇게 움직일 동이니까 주어가 그 동작을 이렇게 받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은 그 해석이 하나 틀린 게 있는데 어디냐면은 저는 한때 길을 방황하고 있었으나 이젠 올바른 길을 발견했습니다. 이 부분이 틀린 거예요.
I'm fine.
거기에 뭐라 돼 있어요?
발견된
I'm fine.
I'm found잖아요.
Found.
그러니까 비동사 플러스 피피. 그 과거 분사는 뭐예요? 수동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모든 어떤 모든 해석을 보면은 다 찾았다고 그랬어요. 여기도 보면은
생명 찾았다.
그 음, 잃었던 생명을 찾았다고 그랬어요.
잃었다.
생명을 찾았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찾은 게 누구예요?
자기.
나의
내가 찾은 거란 말이에요. 그건 아니거든요. 내가 찾은 게 아니고 I'm found. 그러면 그건 우리가 수동태, 능동태로 고치면 어떻게 돼요? 원래 그 능, 그 주어, 그게 다 아는 것은 그냥 다시 생략, by, 그 뭐를 생략하거든요. 그 사실인 것을 갖다가 이제 능동태로 고치면은 갓이나 the Lord가 되는 거죠.
아, by God.
Lord is, 그렇죠.
바이가
그게 뭐, is가 아니지. 이건 아니 파니까 그냥 find나 found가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발견했다가 된 거잖아요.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발견되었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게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그 앞에 사운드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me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사운드가 뭐냐면 found예요. 그래서 sound, found 맞춘 거고 me하고 그 다음에 I C 이 운율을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시가 되는 거예요. 그냥 시를 이렇게 쓴 게 아니고 그냥 뭐 글을 쓴 게 아니고 그 영어 영문학의 그 시를 쓰기 위해서 운율을 맞추면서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가 말하는 바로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놀라운 그런 그것이 숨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기독교하고 다른 종교하고 큰 차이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다른 모든 종교는 다 자기의 신, 절대자를 다 찾아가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힌두교나 불교 같은 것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요즘 우리가 알기 쉬운 말로 도를 닦으면 무슨 고행이나 수행을 통해서 내가 그 절대자인 어떤 그 조물주에게, 그 신에게 다가가겠지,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기독교만은 유일하게 그거와 반대예요. 우리가 찾아가는 게 아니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이것이 다른 종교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왜냐? 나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여기서 뭐랬어요? I was blind라고 했잖아요. 그가 소경이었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가. 그러나 그리고 그가 뭐였어요? 한때는 once I was lost. 그가 잃었다고 그랬잖아요. 사실 이거 방황했다는 거예요. 어? 어디로 갔지? 내가 아무것도 몰랐으면 이렇게 헤매고 있을 때 I'm found. 내가 하나님께 발견을 당했단 말이죠. 응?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발견한 거. 이게 바로 그가 생각할 때 굉장한 그 하나님의 그 은총, 은혜라는 거죠. 이게 바로 그레이스라는 거죠. 그가 그 선적, 저기 노예선을 타면서 우리가 상상을 해보세요. 그가 그 wretch란 말이 그 영어로 또 우리가 한국말로 말하면 비열하다는 뜻이에요. 비열한. 그러니까 이거 나쁘다는 뜻보다도 더 아주 뭐랄까 악랄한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노예선을 탔을 때 그 노예들이 탔으면 남자도 탔을 것이고 어린아이 탔을 거다 탔을 때, 어? 그 굶어 죽은 사람이 반 이상이 된다고 그러고, 그리고 그, 그 관리하기 위해서 얼마나 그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은 본인도 스스로 비, 나중에 볼 때 비열하다고 이렇게 느낀 거죠.
그런 이런 삶 속에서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몰랐을 때 하나님이 자기를 찾아와서 자기를 찾았다 이거예요. 하나님 찾으신 거죠, 그를. 그런 것을 생각할 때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하신 거, 말씀하죠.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거하심이라고 그랬거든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전부 다 길 잃은 자고 방탕한 탕자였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그것도 그 많은 사람 가운데서 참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예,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이런 자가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탕자 이야기도 여러분이 다 아다시피 탕자가 그런 생활에서 돌아오기 전에 주님은 문에서 기다려 계셨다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바로 이런, 이런 주님이시거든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자기의 과거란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공로를 해서 주님을 알게 되었는지 그렇지 않다. 그렇거든요. 우리가 아무런 공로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이제 새 생명을 찾은 게 아니라 이제 얻은 거죠. 주님이 주신 그, 그 선물. 그래서 은혜란 것은 아무런 나의 공로가 없이 주님께서 주신 그냥 그 선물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가 도를 닦아서 어떤 경지에 이르렀다면은 그것이 나의 자랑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이만큼 고생했는데 이만큼 당연히 얻어야지. 또 내가 이만큼 뭘 했는데 뭘 했, 했는데 내가 많이 뭐 자선 사업을 많이 했는데 아, 나에게 이만한 그, 그 신께서 뭔가 좀 이렇게, 응? 보답해 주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말씀에 분명히 이 행위로 어떤 공로를 쌓아가지고 어떤 경지에 이르러서 어떤 그 도, 뭐, 뭐에 도달한다, 도달한다면 다 그것을 자기가 자랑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이 구원이라든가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건져주신 것은 우리의 공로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아무도 이것을 내가 이거 자랑할 수가 없는 거죠. 오로지 자랑할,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오로지 나를 건지신 그 주님밖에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게 되는 겁니다. 이래서 이, 차, 이 찬송시를 쓰고 나서 이것이 바로 이 정말 우리에게 말하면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된 거죠. 은혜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선물인 겁니다. 그런 이 선물 때문에 선물이지 어떤 우리가 공로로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서도 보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그랬어요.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우리가 죄를 더 짓겠느냐? 절대 그럴 수 없느냐 그랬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정말 그 은혜를 더하기 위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아가면서 성령의 소용을 따라서 살면서 늘 주님을 찬송하고 그 주님의 그걸 이렇게 기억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초대교회 때 그 공동체에서 매주 떡을 떼는 것은 바로 주님의 돌아가심과 죽으심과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이 땅에 재림해서 오실 것을 기억하면서 그, 그 성찬을 이렇게 한 거거든요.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권면했듯이 주님의 다시 오는 날까지 기억하라 그랬거든요. 리멤버라. 우리가 뭘 그 보면은 그걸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성찬이라든가 그런 것 모든 것이 다 이렇게 그 기억하면서 주님의 그 은혜, 나는 아무 공로 없으나 주님께서 해주셨다는 것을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제가 그 영어 가사를 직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예. 정말 어메이징 사실 이거 그 우리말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놀랍게 되고 뭐 정말 아주 어? 좋은 뜻이에요. 기쁘고 이런 뜻이 되시잖아요. How sweet the sound. 그 소리가 그, 어, 그 은혜라는 소리가 얼마나 sweet, 어? 달콤하고 감미롭고 그렇게 하지. 이게 뭐 말할 수 없는 거죠. That saved a wretch like me. 그거 that 그 은혜가 saved 구원하셨다. 나를 건져내셨다. A wretch 그 비열한 인간을 like me 나와 같이. 우리가 노예선을 타고 거기에서 했다는 것은 그 정말 요즘 굉장히 그 정말 그 비열한 행동이고 있을 수 없는, 어? 그 노예가 정말 그 물건이죠, 물건. 그런 속에서 자기가 그 선장 노릇하면서 그 날르고 그를 했다는 그, 그런, 그런 아주 그런 사람을 구원했다. 이런 것을 생각해보면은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 자기가 이제 율법으로서는 나, 나처럼 의로운 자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주님을 핍박해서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서기까지 그 했기 때문에 그가 나중에 고백하기는 나는 죄인 중에 죄수라고 그랬다. 죄수. 그래서 자기의 그 낮은 그 그런 심정을 그렇게 말했듯이 이 존 뉴턴은 그냥 자기를 아주 비열한 인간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I once was lost. 한때 나는 길을 잃었고 방황했으나 but 그러나 now I'm found. 나는 주님께 발견을 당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나, 나를 찾으, 나를 찾아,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Was blind. 과거에는 내가 블라인드, 소경이었으나 but now I see. 이제 지금은 내가 본다. 이렇게 됩니다. 그가 생명을 주신 것을 받고 이제는 그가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면서 살고 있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영어 가사로 한번 가사를 음미하면서 부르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